보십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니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그동안 룻기서를 쭉 묵상해 왔는데 오늘 룻기서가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쭉 인도해 가시는 그런 섭리가 이방 여인이었던 룻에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결국 룻이 축복이 되고 나오미가 축복이 되고 보아스가 축복이 됩니다. 여러분, 과정에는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한 백성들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룻은 보아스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 물을 자도 되어주고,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거 이제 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제 기업도 물어주고 정식 결혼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 하나님이 몰아가셨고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마음을 주관하셨고 하나님이 룻을 인도해 가셨다는 것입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일을 보고 베들레헴 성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제 아침에도 우리가 잠깐 이야기했지만 룻을 축복합니다. 축복하는데 뭐라고 축복하냐? 룻이 라헬과 레아처럼 되기를 원한다. 라헬과 레아가 누구예요? 야곱의 두 아내였잖아요. 그리고 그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12자녀가 태어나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되는, 그런 이제 일을 이룬 사람들이 라헬과 레아였었습니다. 그런데 룻이 그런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베들레헴 사람들이 다 모압 여인이었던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고 기업 묻는 이런 것을 보면서 라헬처럼 룻처럼 레아처럼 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었었습니다. 라헬과 레아가 육적인 어머니였다면 룻은 영적인 어머니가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그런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육신의 자녀들이 영적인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육적인 자녀 많이 낳고 자녀 잘 되는 거 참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영적인 자녀를 낳아서 영적인 자녀로 훌륭하게 키우는 것이 더 소중합니다. 자녀들 다 영적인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해야 되는 것 참 중요한 것입니다. 육적인 자녀는 육적인 조건을 물려받지만 영적인 자녀는 영적인 유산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물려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물려받고 은혜를 물려받고 축복을 물려받고. 성경에 아브라함에게 두 자녀가 있었던 것 이야기하잖아요. 이삭과 이스마엘. 먼저 태어난 자녀가 이스마엘이고 두 번째가 이삭이었잖아요. 이스마엘은 육적인 자녀요, 이삭은 말씀의 자녀, 믿음의 자녀였잖아요. 결국 이삭이 아브라함의 모든 축복을 상속받는 사람이 되었고, 육신의 자녀 이스마엘은 상속과는 상관이 없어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영적인 자녀는 축복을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다 영적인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자녀도 많이 낳아야 돼요. 전도하고 말씀 나누고 기도해주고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자녀가 되어야 되고 영적인 자녀를 많이 낳을 수 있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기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룻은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늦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룻의 참된 신앙을 보았어요. 그 신앙은 자기들의 신앙보다 더 뜨거운 신앙이었고 더 순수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축복하셔서 자기들보다 더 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그런 축복을 누리게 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룻을 마음껏 베들레헴 사람들이 축복하죠. 여러분, 이거 쉬운 것 아니거든요. 유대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을 죄인시 취급하고 그런 세대였잖아요. 그런데 베들레헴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이 룻을 그렇게 마음껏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 물론 신앙의 연조 중요하고 직분 중요하고 그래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신앙의 순수함과 열정이라는 거예요. 직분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믿음의 순수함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그 직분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신앙의 연조가 아무리 많아도 그 믿음이 순수하지 못하고 신앙의 열정이 있지 못하고 걸림돌만 된다면 그 연조가 무슨 소용이 있고 직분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순수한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늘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여러분, 신앙생활 꼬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꼬인 사람. 여러분, 순전해야 돼요. 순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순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열정적이어야 돼요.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열정적이고, 교우들을 사랑하는 일에 열정적이고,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에 열정적이고 뜨겁고 순수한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성령 받자 열정이 생겼잖아요. 뜨거움이 생겼잖아요. 간절함이 생겼잖아요. 지금 룻이 이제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온 것, 이거 쉬운 일 아니잖아요. 이방 여인이 과부 어머니 따라서, 과부가 과부 어머니 따라서 다른 나라로 온다는 거 쉬운 일 아니잖아요. 보장된 일이 뭐가 있었습니까? 앞뒤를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머니 나오미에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았어요. 그것 하나, 하나님 하나, 하나님 사랑하는 것 하나, 하나님 바라보는 것 하나, 나오미를 통해서 발견한 하나님 하나 바라보고 하나님 하나 붙들고 베들레헴으로 오잖아요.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을 믿고 열심히 살잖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룻을 이렇게 축복하시잖아요. 여러분, 순수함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열정이 있어요. 인간적인 열정 말고, 사람들 보이기 위한 것 말고, 내가 이러니까 이래야 되는 것 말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이 귀하기에, 주님이 아름답기에, 주님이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 은혜가 놀랍고 귀하기에 그저 주님 섬기고 믿음으로 살고. 여러분, 순수함과 열정을 잃으면 축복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것이라. 여러분, 순수함과 열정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서 여러분 정말 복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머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 하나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보아스가 룻에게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고 결혼을 했다고 할지라도 룻이 아들을 낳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기업 물을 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아들을 낳지 못하면 이 기업 묻는 게 소용이 없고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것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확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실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룻의 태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읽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할렐루야. 아들 낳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요, 틀림없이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 기다리잖아요. 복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을요, 축복하시는 분이시라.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이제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아무리 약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오늘 아침에 기도하면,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 믿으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왜 새벽에 왜 나와서 기도하셨어요? 직분 때문에 새벽에 나왔기 때문에 그냥 왔기 때문에 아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실 줄로 믿고, 우리가 기도하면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에 오늘도 기도할 때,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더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혼했는데 딸을 낳을 수도 있고 못 낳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태문을 여셔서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게 뭐냐면 룻이 아들을 낳았는데 여인들이 나오미를 축복하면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려요. 주변에 있었던 여인들이, 베들레헴의 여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뭐라고 축복하는가? 여러분 16절 17절 읽어봅니다. 나오미가 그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을 태어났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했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그리고 앞으로 올라가서 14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룻이 아들을 낳았어요. 여인들이 막 축복하는데 이 아이가 이스라엘 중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여러분 참 놀랍잖아요? 우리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아이를 낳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막 축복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기로 그렇게 축복해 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실감이 안 나시나 봐요. 그렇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17절에도 보면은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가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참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그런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아이를 누가 낳았어요? 나오미가 낳은 거 아니에요. 누가 낳았어요? 룻이 낳았잖아요. 보아스가 룻과 결혼을 해서 룻이 아이를 낳았는데 이스라엘 여인들이 축복하며 찬양하는데 누가 아이를 낳았다고 그래? 나오미가 아이를 낳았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상합니다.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가 아이를 낳았다고 그래. 룻이 낳았는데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무슨 이야기인가? 룻이 낳은 아들이 영적으로 나오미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낳기는 누가 낳았어요? 룻이 낳았는데 그 아이가 영적으로 보면 나오미를 통해서, 나오미의 믿음을 통해서 룻이 믿음을 갖게 되었고 룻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고 해? 룻이 낳았지만 결국 누가 낳았다? 실제로는 나오미가 낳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믿음의 아들을 낳았다. 믿음으로 아들을 낳았다. 그 믿음을 상속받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룻이 아니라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사람들이 이렇게 칭송하고 칭송하고 칭송, 그 믿음을 이어갈 아들을 낳았다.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이 아이가 영적으로 나오미의 아들이 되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결국 엘리멜렉, 죽은 엘리멜렉의 아들이 되는 것이고 보아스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멜렉과 보아스의 땅을 이중으로 상속받는 아들이 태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축복하시면 갑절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조금 어렵고요, 조금 힘들어도요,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이렇게 갑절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세상 말로 이야기하면 더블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나오미 아들이 되었어요. 엘리멜렉의 상속을 받는 것이고요. 또 유력자였던 보아스의 상속을 이중으로 땅을 받게 되었고 이중으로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웠던 나오미와 룻을 통해서 이런 아들이 태어나고 이런 축복의 아들이 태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마음에 합할 때 오늘 비록 힘들어도 내일은 하나님이 갑절의 복으로 우리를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 룻이 누구를 낳느냐? 오벳을 낳게 되고, 오벳은 이새를 낳게 되고, 이새는 다윗을 낳게 되는. 다윗이 누구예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이었잖아요. 이스라엘 반석 위에 올려놓은 그런 왕이 되고, 결국 이 가문을 통해 다윗이 태어나게 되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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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려가서 결국 누가 태어나게 돼요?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시잖아요. 할렐루야. 영적으로 깨달으면 아멘이 자연적으로 나오게 될 텐데. 할렐루야. 야, 자, 이제 룻기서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룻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여인이었어요. 모압 여인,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을 얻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룻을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는, 메시아의 조상이 되게 되셨다는, 그녀에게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게 하시는 축복을 주셨다는 것이. 또 하나, 룻은 세상의 행복을 버렸어요. 그 모압 땅에서 얼마든지 살 수 있지 않았겠어요. 젊은 여인이었고 예쁜 여인이었고 장래가 있는 여인, 모압에서 얼마든지 세상 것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인이었지만은 세상의 행복을 버리자, 세상 것들을 버리자 하나님께서는 그 룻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장 좋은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여러분, 내가 봉사하는 것 그냥 누굴 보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세상 것 버리고 하나님 따라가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잖아요. 여러분, 이 복이 우리에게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아들을 낳았죠. 엘리멜렉의 기업을 이었죠. 보아스의 기업을 이었죠. 유력한 사람 보아스의 갑절의 복을 받았죠. 거기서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나게 되죠. 그 후손에서 메시아가 태어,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느냐. 왜 이랬냐? 왜 했냐? 두 가지 간단합니다. 작은 것을 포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룻에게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고, 세상 것 놓고 하나님 붙들었더니 하나님을 이렇게 룻을 축복하시고 복된 여인이 되게 하셨다는. 여러분, 우리 영적으로 생각하면 전부 다 이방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 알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어요. 룻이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 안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알았잖아요. 우리의 길이 결코 헛된 길이 아닙니다. 우리의 봉사와 헌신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믿음으로 쭉 살아가면, 믿음을 하나님 잘 붙들고 걸어가면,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면 우리는 룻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되는 것이네.
반드시, 아니 주님 예비하신 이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셔서, 여러분 후손들이 복이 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후손이 복이 되잖아요. 여러분의 후손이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높여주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축복하는 이 룻이 받은 복 보세요. 사람들이 막 룻을 축복하잖아요. 이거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아들을 낳잖아요. 유력자가 돼 왕이 태어나잖아요. 얼마나 복의 복을 누리는 여인이 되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결국은 이거예요. 믿음의 결국은 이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결론은 축복이에요. 아멘. 네, 믿음으로 붙들고, 룻이 고생도 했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축복이잖아요. 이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새 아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룻기서 마지막 장을 보았습니다. 룻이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포기하고 하나님 붙들고 믿음 붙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룻을 들어서 귀한 이스라엘 여인이 되게 하시고 왕의 증조할머니가 되게 하시고 메시아의 선조가 되게 하는 축복을 주셨고 사람들이 다 그를 축복하는 이러한 복을 주셨습니다. 룻이 나오미를 따라오기에 힘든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지만 결단하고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 룻을 축복하셨는데, 오늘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믿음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 예비하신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을 소홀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세상 것 붙드느라고 하나님의 축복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것 세상 것 좀 손해보더라도 하나님 붙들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가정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으로, 우리 교회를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으로, 이민족과 한국교회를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으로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사오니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가정이 자녀들이 생업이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교회를 위한 기도의 파수꾼이 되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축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한국교회가 다시금 부흥되게 하시고, 이민족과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은 한 민족보다 낫다고 하셨는데 우리의 기도가 이 민족을 지키고 북녘의 동포들을 지키고 열방 가운데 이 민족을 높이는 하나님의 축복을 불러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는 이 민족을, 나는 한국교회를, 나는 우리 교회를, 나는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이다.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힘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